안녕하세요, 로이쌤입니다. 저는 이제 현재 여러분들이 아시고 있는 많은 학교, 대학에서 강의를 하고 있고, 이제 뷰티 아카데미에서 또 원장을 또 하고 있고, 많은 미용실 하고 있고요. 그 중에서 이제 제일 요즘 핫한 것들이, 요즘에 이 코로나도 그렇고 취업이 너무 힘들다 보니까 취업 관련된 이런 이미지 메이킹을 조금 많이 해주고 있어요. 여러분들은 그냥 이렇게 너무 잘 꾸미고 이쁘게 해갖고 온다고 생각을 하는데, 제가 이제 면접관으로 앉아있을 때 너무 안타까운 경우가 많은 거예요. 이런 부분은 조금 안타깝다 해서 이런 강의를 하고 있는데요. 우선 저는 제일 중요한 거는 일단은 피부 같아요. 네. 이렇게 면접을 제가 보면서 많은 사람들이 같이 있어요. 피부가 좋아. 일단 이 사람 얼굴에서 광이 나요. 그럼 사람들이 쳐다보게 돼서 쟤는 피부가 왜 이렇게 좋은 거야? 이런 것들이 사실은 아주 가장 베이스인 것 같아요. 어쨌든 로이쌤이 알려주는 면접관을 사로잡는 이미지 메이킹. 자, 이제 PPT를 잠깐 조금만 보도록 할게요. 네, 복장 및 헤어스타일. 일단 사실은 면접 자체가 당락을 좌우한 요소는 아니지만 그래도 면접이 굉장히 중요하다는 거 아시죠? 그래서 개성과 태도, 매너, 인성 등을 파악하는 데 굉장히 참고할 수 있는 사항이 되고, 그렇기 때문에 튀지 않는 색상과 디자인, 그리고 깔끔한 인상을 어필하는 것이 굉장히 중요하다. 네, 면접관이 뽑은 베스트 의상. 단정하면서도 격식 있는 옷차림, 깨끗하고 깔끔하지만 이렇게 자켓이라든지 아니면 원피스라든지 투피스라든지 이런 것들을 입어주는 것이 훨씬 이제 격식이 있어 보인다는 거죠. 그러니까 이 사람이 준비가 돼서 왔다는 거예요. 그래서 재킷은 입어야 되고, 근데 고가의 벨트라든지 시계, 이거는 뭐 여러분들 중간에 벨트를 하고 있는데 벨트에 막 크게 구자가 적혀 있다든지 여러분 이러면은 얘는 뭐 명품 자랑한 거야, 뭐야. 아무리 이거 이게 면접을 보러 오는데 어느 정도 그래도 유지를 해야 되는데 그런 것들은 이제 피해야 된다. 그런 얘기고요. 그다음에 색상이 지나치게 튀는 것은 안 되겠죠, 여러분. 다들 무채색 계열로 입고 오는데 자기 혼자 빨간색 원피스 이런 거 입고 오면은 뭐 아예 안 되겠죠.
여자분들 헤어스타일 너무너무 중요해요. 평소에도 너무너무 중요하지만 네, 단정한 단발이나 포니 스타일을 선호한다. 단발 스마트해 보여요. 단발을 깨끗하게 하고 있으면 좀 스마트해 보이는 느낌이 확실히 드는 것 같아요. 머리를 그렇다고 여러분들이 드라이를 막 이렇게 S컬, 뭐 C컬 넣어가지고 <laughs> 여기 막 C컬 이렇게 넣어가지고 뭐 공주 스타일로 해가지고 가면 아, 여기 뭐 면접을 보러 왔는지 지금 뭐 소개팅을 하러 왔는지 조금 그럴 때가 있거든요. 근데 그런 분들도 가끔 있어요. 여러분들이 잘 생각해 보세요. 면접관은 이 사람 여러분들이 평가하기 위해서 있는 자리잖아요. 근데 그거를 여신 스타일로 그러면 저희는 어떻게 생각하냐면 과연 저 머리를 아침마다 해갖고 저렇게 와서 일을 한다는 건가? 안 되지 않을까요, 여러분? <laughs> 여자의 가장 중요한 이제 화장, 색조 화장 하는 거고, 다만 너무 칼라가 너무 진하게 표현되지 않게끔 하는 게 중요하죠.
귀엽게.
그래서 거기에 맞는 깔끔한 메이크업 이제 해야 되는데, 입술 연한 핑크나 오렌지 계열로 좀 써주시는 게 좋고, 그 다음에 생기 있어 보이도록 광택이 약간 립밤 같은 것도 이제 괜찮다. 그 다음 거요. 요즘 속눈썹 연장을 너무 많이 하시잖아요. 근데 이제 얼굴 속눈썹 연장하면 좋긴 한데 이게 이제 조금 잘못하면 속눈썹이 이렇게 처져요, 여러분. 그죠? 눈, 아니 숱이 너무 많은데 눈이 이렇게 있으면은 눈이 이렇게 이런 상태예요. 속눈썹 너무 처져가지고, 너무 많이 붙여가지고. 그러면은 스마트한 느낌이 들지 않아요. 면접은 좋은 사람, 똑똑한 사람을 뽑고 싶은 거잖아요. 근데 속눈썹에 힘을 너무 많이, 너무 이쁜데 눈이 천천히 떠져요. <laughs> 이렇게 해서 안 된다는 거죠. 요까지만 하고 그 다음 거 상하의 이렇게 나눠져 있는 게 투피스가 기본이죠. 아니면 네, 검정 자켓에 H라인 원피스, 안에 H라인 원피스 위에 검정 재킷을 입는 것도 괜찮다는 거예요. 그리고 안에 이제 블라우스, 바지를 만약에 입고 갈 경우에 블라우스나 셔츠를 이제 입고 오시죠. 그 다음이요. 스타킹, 여자분들이 이제 스타킹 신고 오잖아요. 근데 막 옷에 막 맞는 색깔의 스타킹을 신으셔야겠지만 보통은 살색이나 커피색이 무난하죠. 그래서 그런 계열로 이제 신으시면 되고, 구두는 보통 5cm에서 6cm가 제일 적당해요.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발가락이 보이는 샌들 신고 오는 분들이 있어요. 가끔 발가락이 보이는 샌들, 면접의 자세가 안 돼 있는 거죠. 발가락이 보이지 않는 구두 선택하셔야 돼요. 그러면 또 양말 신고 오신다는 분들 스타킹 신으셔야 돼요. 아, 매니큐어. 매니큐어 안 바르는 게 살짝 깔끔한데요. 이제 바르시더라도 투명한 걸로. 네, 면접 이미지 메이킹의 꿀팁 여러분 마지막. 네, 결국은 자연스러움이 중요하다. 뭐냐?
아까 제 이제 강의를 이제 다 들으셨으니까 평소에 여러분들 관리 잘 해야겠어요? 안 해야겠어요? 그냥 여러분들 인생을 위해서라도 피부 관리 잘 해야겠어요? 안 해야겠어? 습관 잘 가져야겠어요? 안 하겠어요? 메이크업 깨끗하게 지우고 자는 거 해야겠어요? 안 해야겠어요? 그냥 본인한테 맞는 머리 스타일이라든지 메이크업이라든지 자연스러운 미소, 자연스러운 말투 이런 것들을 조금 몸에 담는 것이 굉장히 중요하다. 그 다음, 이것도 중요합니다. 나에게 익숙함이 굉장히 어눌하게 보일 수 있다. 이게 무슨 말이냐면 면접을 보러 가는 거는 객관적인 눈의 평가를 받는 거예요. 그죠? 학교에서 선생님들이 학점을 준다든지 여러분들 평가할 때 객관적인 눈으로 평가를 하려고 하시죠. 면접관들도 똑같아요. 여러분들 눈에 익숙하다고 해서 그게 다른 사람 눈에도 익숙해서 이뻐 보이기는 힘들어요. 이해되시죠? 그 다음 거요. 그래서 나온 게 객관적인 눈으로 나를 봐라, 이 말입니다. 네. 그리고 마지막. 그래서 여러분 반복 훈련이 모의 이제 면접도 그렇고 헤어도 해보고 이런 반복 훈련만이 자신감을 생기게끔 만들어준다. 제가 이제 포인트만 딱 집어줬어요. 면접 이미지 메이킹의 꿀. 반복 훈련하시고 그러면 여러분들 이렇게 정말 당신은 합격하실 수 있습니다. 여러분들 너무 어려운 시기에 고생 많으세요. 그러니까 힘내시고 다음에는 정말 대면으로 또 즐겁게 만나 뵐 수 있기를 바라면서 오늘 로이쌤 여기까지 강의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